안녕하세요. 어쩌다나주농부입니다. 자, 어제 제가 십이 차 액비 관주를 해주려고 했어요. 근데 저희 그, 어, 모터 쪽에 조금 모터가 제대로 안 돌아가지고, 어, 물이 안 나오는 거예요. 관, 관정에서. 그래서 어제 이제 그 수리를 하고, 그 어제 저녁 때 늦게 끝났거든요, 그게. 그래서, 어, 못하고 오늘, 어, 오늘 액비를 주려고 합니다. 한번 액비를 들어가도록 해 보겠습니다. 어제 액비를 줬어야 되는데 저희 지하 관정에 있는 모다가 안 돌아가지고, 자, 뭘 틀겠습니다. 모다가 안 돌아갖고 못 줬어요. 그래서 어제 액비를 주려다가 관정이 물이 안 나오는 겁니다. 그래갖고 물이 안 나와요. 여기 물이, 물, 물 자체가 아예 돌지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부랴부랴 이제 모르니까, 어. 아, 저 뭐든지 어딘지 여기 그냥 웽 하는 소리만 나고, 컨트롤 박스 있는 데서 저는 이거부터 하고, 어, 말씀을 이어나갈게요. 열 번 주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열 번 줬습니다. 어, 어제 있었던 일을 좀 말씀드려 볼게요. 원래 어제 이제 물을 저희가 관, 관주를 제가 해주려고, 액비 관주를 해주려고 나왔습니다. 근데 어, 이제 물을, 관정에 물을 이제 틀려고 전원을 넣는데, 그 관정이 있는 그, 그 관정 물이 나오는 곳, 거기 위에 이제 저희 박스가 있는데, 또 컨트롤 박스가 있어요. 거기서 에 하면서 소리가 나는 거예요. 물은 안 나오고, 물은 안 나오고 계속 소리만 나는 겁니다, 그냥. 그래갖고, 아, 큰일 났다. 망가졌다, 드디어. 관정이 망가졌다. 이제 그 관정이 안에 있는 그, 저희는 이제 중형이라서 아마 중형이 맞을 거예요. 모터가 위에 있지 않고 모터가 저 지하에 있어요. 그 길다란 모터 같은 거, 어, 그게 있거든요. 그래서 저희는 또 삼백팔십 볼트 사용을 해요. 삼상으로. 지하 관정은. 그 이제 안 되니까 이제 큰일 난 거죠, 이제. 근데 보니까 설상가상으로 고추 건조기도 전원이 안 들어오는 거예요. 그때는 몰랐어요, 사실. 그래서 뭐 여기저기 막 수소문을 하고 막 이제 물어보고 막 했죠, 이제. 알 수가 없어. 갖고 이제 저희 외숙기 이제 전화 드려가지고 요청을 드렸, 도움을 좀 요청했더니 외-, 외숙께서 이제 아시는 분을 보내주셨어요. 아, 근데 그분이 와가지고 이제 테스트기 딱 하나 들고 와갖고 그 컨트롤 박스 이제 전원을 확인해 보는 거예요. 그랬더니 갸우뚱갸우뚱해요. 그래갖고 아, 이제 뭐가 이제 큰일 났나, 뭐가 안 되나, 뭐, 뭐 문제인가 막. 근데 그 컨트롤 박스를 또 띄, 띄더라고요. 그래서 벽에 붙어 있는데 그 관정이 밑에 있고 띄어요. 이걸 띄어. 띄어서 일단 엿다 놓고 다시 이런 네, 나, 네모, 네모난 이게 뚜껑이 있는 그런 상자가 있는데 놓고 또 재봐요. 재보더니 이제 딱 그러는 거예요. 이걸 뜯고 나서, 뜯기 전에는 안 하고 똑같은 행동을 했는데 뜯기 전에는 그냥 확인, 그냥 하고 자기가 확인만 하고 다시 또 뜯고 나서는 여기서 이제 볼 때는 딱 그러는 거야. 아, 이거 이게 삼상인데, 어, 어, 이게 삼백팔십 볼트, 그러니까 네 개 선 중에 한 개가 망가졌다. 지금 한 개가 이상이 있다. 그래서 한전을 불러야 될 것 같아요. 어, 그러더니 이제 저기 우리 전신주도 찍어봤겠죠. 어, 그러니까 거기도 안 나온대요. 그러니까 이건, 이건 여기 문제가 아니고 일단 저기 바깥쪽에 한전 쪽이 문제니까 한전으로 전화해라. 그래서 제가 이제 아우 저희 고추 건조기도 안 들어와요. 내가 그때 말, 말씀을 드렸거든요. 그랬더니 이게 한 개가 망가지면 이백이십 볼트는 들어오는데 삼백팔십 볼트가 안 들어온다는 겁니다. 이백이십 볼트까지는 전원 사용하는데 문제가 없다. 그러니까 보니까 저희 저온 창고도 있는데 저온 창고도 팬이 돌긴 돌더라고요. 갖고 이상이 없는 줄 알았는데 팬이 약하게 돌아요. 약하게. 그러니까 그게 이제 삼백팔십 볼트를 다 못, 전기를 못 하니까 계속 돌아간대요. 그런 경우에는. 그래서 저기 모터가 타니까 꺼놓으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껐습니다. 예, 그렇게 하고 나서 이제 이분이 이제 수고비로 오만 원을 받아갔어요. 이제 뭐 테스터기 두 번, 세 번 하고 이제 오만 원 받아간 거죠. 어.
그때는 막 아우, 고맙습니다 하고 막 감사합니다 하고 이제 얘기하고, 이제 그 한전 불러가지고 한전에서 와가지고 이제 확인해 보더니 어 이제 뭐 맞다, 그 네 개 중에 하나가 지금 이상이 생겨가지고 그거 어 뭐 교체를 해야 될 것 같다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갖고 점검을 해야 된다. 그래서 와가지고 막 올라가서 여기 우리 집 있는 전신주 올라가서 확인해 보더니 여기는 이상이 없대요. 저쪽 어디 뭐 그 선 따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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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가지고 가가지고 이제 거기서 이제 그 뭐 수리를 했는지 점검을 했는지 교체를 했는지 하여간 하고 나서 이제 연락이 왔어요. 어 이제 제가 두, 저기 전원 차단기 내려달라고 하더라고요. 그때 그 전에 이제 올려보래요. 뭐 올려서 이제 확인해 보니까 모터도 잘 돌고, 어 여기 저온 창고도 잘 되고 물도 잘 나오고 이제, 예, 그래서 제가 오늘 이제 또 오후에 또 비가 예, 예보가 되어 있어서 오늘은 이제 해도 없고 하니까 오전에, 어제 못 줬으니까, 예, 어쩔 수 없이 이거는 오늘 오전에 지금 이렇게 액비를 주고 있습니다. 어, 그러니까 이런 이슈가 있었어요. 근데 참 이게 또 그래요. 사실 농촌 생활 하는 게 언제 뭐가 망가질지 모르거든요. 이렇게, 예? 급박한 상황이 발생이 될 수도 있고. 그래서 이제 저희가 방제 같은 경우도 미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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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합니다. 미리 미리 한 하루 이틀 전에. 응? 왜냐면은 막상 돼가지고 하려고 그러는데 만약에 물이 안 나오거나 뭐가 문제가 생겨, 에스에스 문제 생기고 그러면은 방제를 못 해요. 수리를 하는데 시간이 걸리고 사람이 와야 되는데 그게 그 사람들이 대기하고 있지가 않잖아요. 어. 그래서 요번에도 또 한번 다시 느낀 점, 어, 미리미리, 어, 그리고 확인을 좀 하자. 예. 이런 게 있고, 그리고 두 번째는 역시 농촌은 아무리 그래도 이제 출장비 받아가는 건데, 물론 이제 확인했으니까 그분의 제가 기술력을 빌린 거긴, 빌린 거긴 하죠. 예. 근데 그 테스터기 한번 찍어보고 어차피 이 기계 문제가 있는 것도 아니고 뭐 수리를 한 것도 아니고 뭐 그냥 확인만 하고 갔는데 오만 원은 난 너무 심했다. 예. 내 입장에서는. 근데 뭐 그분들은 이제 왔으니까, 그래서 내가 생각한 게 뭐였냐면 그분이 좀 이제 베테랑이라는 게 느껴지는 게 오래됐대요. 그래서 한 사십 년 됐대요. 이거 한지. 그러니까 와가지고 찍어보니까 문제가 있거든. 근데 이 기계 문제는 아니야. 이 저기 뭐야, 한전 문제야. 근데 그거를 바로 오자마자 일 분도 안 돼서 찍어보고, 아 이거 한전 문제니까 한전에다 전화해보세요. 이렇게 하면 오만 원 달라고 할 수가 없겠죠. 어? 솔직히 오만 원 달라고 하면은 자기도 이제 양심에 <laughs> 찔리는지 어쩌는지 그걸 또 뜯, 뜯더라고, 도라이버로. 어. 컨트롤 박스 뜯어서 또 다시 이제 내려놓고 이제 또 한 번 더 확인하는, 이게 어떤 시간을 조금 더, 어, 시간을 끌어서, 그래서 한 십 분, 십오 분 정도 있다가 가셨어요. 확인하고. 그래서 확실히 노련하구나. 어. 그러면서도 조금, 어, 아쉽다. 어, 제 입장에서는.
어, 뭐 물론 이제 어떤 나쁘게 얘기한다면은 무슨 아 저기 뭐 도둑놈이다, 어, 뭐 사기꾼이다. 아니, 사기꾼은 아니죠. 어. 어쨌든 정당한 자기가 어떤 이런 그 자기의 기술을, 기술을 이용해서 제, 이제 확인을 해준 거니까, 어, 당연히 그거는 뭐 인정하는 부분이에요. 예. 그분이 돈 받아가는 건 저는 당연하다 생각하고, 당연히 돈을 줘요. 뭐 저기 아무것도 안 고쳤더라도 출장비는 당연히 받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근데 그 금액이, 금액이 너무 크다. 제가 생각하기에 한 삼만 원 정도면은 적당하지 않았나. 예. 그리고 여기 우리 집 근처라고 하시더라고요, 거기가. 예. 집 근처인데 뭐 오래 걸리는 것도 아니고 거리가 먼 것도 아니고 <clears throat> 거리도 가깝고 한데 오만 원 받아가는 건 조금 제가 생각했을 때는 한 십 분에 오만 원이면 이거 진짜 어, 좀 너무 바가지 씌운 거 아닌가. 예. 하지만 또 그분 입장에서는 그 정도 받아야 된다고 할 수도 있어요. 예, 있는데 저도 제가 이제 요런, 요런 걸 조금 경험이 있었으면 저도 테스터기가 있거든요. 재보면 저도 되거든요. 삼백팔십 볼트 그 정도 될 줄은 알아요. 저도. 예, 에이씨로 바꿔가지고 두 개, 두 개 찔러보고 세 개, 저기 두 개, 두 개 찔러보면은 이렇게, 이렇게 나오는지. 그러면 예를 들면은 이제 삼상이니까 세 개가 지금 연결돼 있죠. 하나는 접지고 세 개 연결돼 있으니까 여기 두 개 찍어보면은 이게 이백, 원래 그 저기 삼백팔십 볼트니까 이백이십, 이백, 이백 몇 볼트, 이백 몇 볼트 이게 나와야 두 개 합쳐서 삼백팔십 볼트가, 이 세 개가 다 삼백팔십 볼트가 나오는 거거든요. 근데 이렇게 찍었을 때는 한 이백 몇이 나오는데 이렇게 찍으면은 한 백 몇 밖에 안 나오더라고. 그러니까 하나가 고장이 난 게 맞죠, 분명히. 예. 그러니까 근데 그거를 이제 저는 이제, 어, 몰라가지고 그러니까 모르는 게, 어, 비용을 드릴 수밖에 없다. 모르니까 돈을 주고 할 수밖에 없다. 그거는 맞는 말이고. 예. 일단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저거 물 끄고 와서 또 여기 필터 장착하고 액비 주겠습니다. 자, 필터 연결하겠습니다. 네, 들어갑니다. 그래서 뭐 이제 이게 어떻게 보면은 좀 약간 그 전문 기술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좀 너무한 거 아닌가.
예, 조금 욕심이 좀 과했다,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분이. 음, 그런 생각이 들고, 또 이게 농, 뭐 다른 것도 마찬가지겠지만 이 농업 관련된 부분은 또 부르는 게 갑이구나. 어. 우리 이 농기계도 마찬가지고, 응? 농기계도 너무 비싸요, 제가 봤을 때는. 그리고 거기에 대한 수리하는 것도 한정적으로 하기 때문에, 어, 또 관정 이런 것도 저런 것도 달라는 대로 줘야지 뭐 방법이 없잖아요. 어. 제 입장에서는. 어쨌든 이렇게 해서 십이 차 액비, 어, 관주하고 이따가 한 삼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만, 어, 그 관수해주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이렇게 또, 어, 완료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요거는 또 비가, 어, 오늘부터 또 계속 올 거기 때문에 중간에 이제 비가 안 오는 시간이나 그런 데가 있으면 잠깐 또 액비를, 어, 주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. 일단 저는 고추밭에 한번 내려가서 한번 둘러보고 그리고 마무리 할게요. 아, 일단 그거까지 하는 게 좋겠네요. 네, 그렇게 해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